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좀 소개해드릴 템트리가 방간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 BTS 진님이라고 진도 전 시즌에 천칠백 판 하시고 진밖에 안 하시거든요. BTS 진님 제가 전적 보니까 어수 들고 이 방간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 돌풍 가실 때도 있는데 저는 높은 티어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요즘 딜 서폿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방간진이 괜찮다 보니까 방간진을 많이 하고 있어요. 방간진 템트리가 월식 가고 징수, 그 다음에 거의 다 도미닉을 무조건 삼 코어에 가야 돼요. 왜냐면 거의 다 탱커가 나오기 때문에 도미닉 가고 여기서 연사포 무대 이렇게 가는데, 제 거 최근에 전적만 보셔도 템 이렇게 다 방간 가거든요. 다 최소 마스터 구간에서 하고 있는데 저는 이 템트리 데미지 되게 잘 나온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거 템트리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템트리는 저렇게 가주시면 되고 변하지 않아요. 그냥 저는 무조건 이것만 가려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 본 영상 나오는 거는 제가 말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 앞에다 설명드리고 가는 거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룬 같은 경우는 이제 어수 들고 피해만 사냥의 증표, 보물 사냥하고 침착 들어야 돼요. 침착을 드셔야 mana가 안 딸리고 최후일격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피흡 같은 경우는 월식으로 챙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나중 가가지고 풀템일 때 돌풍으로 바꿔도 돼요. 이 월식을 맨 마지막에. 근데 제가 바꿨을 때 느꼈던 거는 도주기는 늘어나는데 데미지는 월식이 훨씬 더 세요. 그 부분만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월식 데미지가 초반에 킬각도 진짜 잘 나오고 딜도 계속 딜 로스가 없이 나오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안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가 알록달록했다면 작품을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딜교환 난 나쁘지 않아. 난 어차피 진이라 이런 딜교환이 나쁘지 않네.
시작이고
이러면 드레이븐이 물약이 없어가지고 minion not bad. 드레이븐이 집을 안 갈 텐데.
인형들 춤추는 것 좀 봐.
피해만 뜯어주고.
그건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 그건 그렇지만 말이야.
이래서 어수해야 돼요. 어수라서 방금 이제 큐 사타로 딱 킬각이.
내 작품은 없이 하지.
아, 내가 가까웠으면 핑 하나 더 깔았을 텐데.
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 내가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출신 예술이 너의 공포스러운 바뀔 거다.
까비.
작품은
어? 평타가 나가다 마네? 아, 아깝다. 평타가 왜 나가다 말아. 분명히 나가는 소리는 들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니달리 죽은 게 너무 아쉽네. 니달리가 점프 안 하고 그냥 간 봤으면 이렇게 안 됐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청탄의 노래를 춤추마. 죽음을 맞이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거 드레이븐 죽고 먹은 거 아닌가? 드레이븐 스택 까이고 먹어서 다행이네.
공중에서 그들을 준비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감을 들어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관객들이 오라고 기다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내가 뒤져야 돼? 진이 일 티어 된 이유는요, 딜 서포터들이 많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방감 템트리만 가고 있는데 요즘에 이 템트리 나쁘지 않아요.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결정의 짜릿함.
아, 처음에 두 대 맞췄으면 잡았는데.
파괴했습니다.
널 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와 똑같은 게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생각할 수 없어.
제압. 썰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아, 방금 좀 센스 좋게 딱 Q 튀기고 딱 사타로 탁 한 건 아쉽다.
수 없다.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아, 빅토르 조금 많이 키워주긴 한다.
죽음이 불가.
아, 이거 조금 너무 던졌네? 왜 이렇게 던졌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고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색다른 연출이 필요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걸 느끼고 싶다. 총이 아주 가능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좀 괜찮네요. 모든 건 가장 중요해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올라프 계속 싸우면 궁 안 끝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싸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라프 궁 끝나면 안 돼. 계속 싸워줘. 올라프는 궁이 끝나면 안 돼. 계속 싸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이게 올라프는 때리고 있으면 계속 올라프 궁이 지속이 돼가지고 그래도 뭐. 진또박이 인정하시나요? 인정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정 안 하면 인정 안 한 협회에서 저 때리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최선은
풀이라도 빼자.
학살 중입니다.
아, 내 용, 용 세트를 했어? 난 당연히 탈론이 먹은 줄 알았지. 왜냐면 사타가 아니면 스틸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눈 세 개다. 나 천진반이야. 탈론도 보고 있었어 이미. 아트록스도 보고 있었어. 머리도 잘랐겠다. 그냥 천진반으로 살래.
죽음의 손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딜이 많이 세긴 해.
학살 중입니다.
그래, 지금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춰놓긴 했는데.
마무리.
진하게 잘했다. 이거 삼 일화 했으면 아무것도 못했겠다. 이거 진이라서 좀 만들 게 많아. 삼 일화 할 각이 좀 안 나오긴 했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잠시
아 씨발. 아니 여기 여기 와드가 어디 있었길래 여기 여기서 와? 개빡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풀 빼놓은 거 좀 크다. 이거 하나로 인해 바론을 먹을 수 있게 됐다 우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아트록스 따위 녹여버려야지. 그거 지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지면 안 끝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씨발 깜짝이야.
이제 잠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작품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니야, 근데 이게 템트리가 이게 제일 세. 돌풍보다 이게 훨씬 세. 근데 딜량은 이렇게 보면 이게 적게 나온 거 같냐? 사만 이천도 많이 나온 건데. <laughs> 얘가 오만이라 그런가?
One, two, one, one, two, one.